자, 이천이십사 학년도 이제 삼 학년 일 학기 수학 수행평가에 대해서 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처음에 이제 이건 양식입니다. 이 차 방정식 서술하기 해서 삼 학년 반번호 이름 쓰고 오른쪽엔 점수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문제란이 있는데 여기에는 문제 번호를 씁니다. 문제 번호를 쓰고 이게 무슨 소리냐 하는 거는 조금 이따가 한 번 더 설-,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이제 구하고자 하는 값을 문자로 두자. 그래서 여기에 내가 어떤 것을 어떤 문자로 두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여기다 x라고 썼으면은 일 번의 미지수를 포함하여 문제에 대한 식을 세우고, 그 다음에 삼 번에서는 이 번 식에 대한 풀이 과정을 쓴 다음에 마지막 문제에 대한 답을 쓰면 됩니다. 그렇게 이제 또 추가로 한 문제를 더 푸시면 되고요. 어, 뒷장 보시면은 나중에 이제 수행평가 볼 때 <clears throat> 뒷장 보시면은 평가, 어떤 것을 이제 평가를 하겠다 이렇게 이제 적혀져 있는데, 결과적으로 선생님이 이제 일, 이, 삼, 사 번 어, 양식에 써놓은 거, 양식에 써놓은 거를 제대로 다 쓴다면은 그거를 이제 하나하나 다 이 점씩 어, 할 겁니다. 그래서 이 양식대로 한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 십일 번. 뭐, 물론, 어, 이제까지 영상에서 이제 찾아보면 다 한 번씩, 어, 풀어줬는데, 그래도 이제 수행평가 문제만 따로 모아가지고 풀어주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없, 없으니까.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정사각형 모양의 종이가 있다. 이 종이의 네 귀퉁이를 한 변의 길이가 오 센티미터인 정사각형 모양으로 잘라내어 포장상자를 만들 때 포장상자의 부피가 사천오백 세제곱센티미터가 되도록 하는 처음 종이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려고 한다. 자, 요렇게 돼 있었죠. 어. 아, 그리고 아까 이제 설명을 하다 말았는데, 이게 총 문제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네 문제 중에서 이제 그날, 어, 이제 뽑기를 해가지고 두 문제를 뽑은 다음에 그 두 문제에 대해서 지금 이게 일 번 문제, 이 번 문제, 삼 번 문제, 사 번 문제 이렇게 나갈 겁니다. 그러면은 내가 이제 첫 번째 문제에서 이제 지금 일, 삼 번이 걸렸다. 원숭이물이랑 이제 종이가 걸렸다라고 하면은 문제 일 번, 문제 삼 번, 문제 번호에 일 번, 삼 번을 작성하시면서 푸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 같은 경우는 문제 번호, 문제 번호에다가 문제 번호 일 번이라고 이제 작성을 하면 되고, 자, 일 번 같은 경우는 이제 구하고자 하는 값이 무엇이냐? 아, 처음 종이의 한 변의 길이다. 요 놈을 이제 x라 하자. 뭐 이렇게 처음 종이의 한 변의 길이는 x 이렇게 써도 되고, 또는 이제 길이를 x라 하자 또는 x라 두자, 뭐 이렇게 이제 작성을 해주시면은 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번 같은 경우는 뭐였어요? 이 번에 있는 미지수를 포함해서 식을 구성하는 겁니다. 자, 요놈 같은 경우에는 이 종이의 네 귀퉁이를 한 변의 길이가 오 센티미터인 정사각형 모양이니까, 자, 지금 여기가 전체가 x였습니다. 근데 여기 오 센티미터, 여기 오 센티미터 잘랐으니까 여기 길이는 엑스 마이너스 십, 여기 길이도 똑같이 엑스 마이너스 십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오른쪽에 잠깐 그림을 그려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여기가 엑스 마이너스 십, 엑스 마이너스 십, 어, 여기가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오 센티미터, 어, 요 부분이, 이 부분이 이제 올라가서 높이가 되니까, 자, 이거의 부피가 사천오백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 부피 미지수 x가 포함된, 어, 부피 공식을 계산해 보면은 가로 세로 높이니까 가로 세로 높이는 사천오백이다. 이렇게 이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물론 단위는 원래는 써야 되는데 쓰지 않아도, 어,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번은 요 이제 식을 구성하는 거고, 삼 번은 얘를 이제 풀이를 하는 겁니다. 자, 풀이 과정을 이제 적으라고 하는 거니까 처음부터 써보면은 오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십의 제곱은 사천오백. 자, 요 놈이 이제, 어, 오로 약분을 하면은 엑스 마이너스 십의 제곱은 구백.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하면은 엑스 마이너스 십은 삼십 또는 마이너스 삼십이다. 플러스 마이너스 삼십이라고 적어도 돼요. 어, 따라서 이제 x는 사십 또는 마이너스 이십이다. 이때 x는 길이를, 길이를 의미하므로 자연수가 될 수밖에 없고, 따라서 x는 사십. 음. 일단 풀이 과정이라고 하니까 뭐 이제 사십까지는 못 적은다 해도 여기 자연수다 라는 것까지는 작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 사 번 x는 사십 답 적으라고 했으니까 이때는 웬만하면은 어, x는 사십, 여기다가 x는 사십을 작성, 작성하고요. 이제 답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뭐예요? 처음 종이의 한 변의 길이니까 처음 종이의 한 변의 길이는 사십 센티미터다. 사십 센티미터이다. 자, 이렇게 이제 작성을 해주시면은 어, 좀 더 완벽한 서술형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보면은 문제 번호 일 번을 작성한 다음에 이제 그 구하고자 하는 값을 미지수로 두자라고 했으니까 구하고자 하는 값이 뭐예요? 처음 종이의 한 변의 길이죠. 그게 처음 종이의 한 변의 길이를 x라 하자, 또는 길이는 x 이렇게 이제 두고, 두 번째 이 문제를 이해하는 것을 식으로 표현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오 엑스 마이너스 십의 제곱을 사천오백이다 라고 둔 거를 이제 어, 풀이합니다. 자, 이때 여기서 이제 x는 사십 또는 마이너스 이십까지만 작성을 하시면은, 어, 조금 애매하겠죠. 왜냐하면은 x가 사십 또는 마이너스 이십이 된다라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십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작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때 x는 길이를 의미함으로 자연수이다. 또는 뭐 x는 자연수이어야 된다. 그냥 그 정도로만 작성을 하시고, 따라서 x는 사십, 여기다가 사십을, 어, 작성을 해주시고, 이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x라기보다도 처음 종이의 한 변의 길이기 때문에 답에는 처음 종이의 한 변의 길이는 사십 센티미터이다 라고 작성을 하시면은 좀 더 완벽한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어. 근데 물론 여기다가 x는 사십이라고 해도 어, 답으로 인정을 해주긴 할 건데, 할 건데 요렇게 작성을 해야 어, 좀 더 완벽한 서술형이 된다. 근데 이거는 꼭 써주셔야 돼요. 여기에다가 x가 이제 자연수라는 조건을. 자, 요렇게 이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실제 이제 여러분이 문-, 푸는 문제는 똑같은 문제가 나가는데 숫자만 바뀌어서 나갈 겁니다. 다음 문제. 나이가 세 살 차이 나는 형제가 있다. 형의 나이의 문, 아, 나이의 다섯 배가 동생의 나이의 제곱보다 구만큼 클 때 형의 나이를 구하시오라고 돼 있죠. 자, 그러면 이제 문제 번호 이 번 써주고, 문제 이 번 써주고, 자, 일 번에는 형의 나이를 x라 두고, 두 번째 이제 식을 구성해야겠죠? 세 살 차이 나는 형제가 있다고 하니까 여기에는 이제 식을 적는데 헷갈리면은 오른쪽에 이제 다른 빈칸에다가 좀 적으세요. 세 살 차이 나는 형제가 있어. 그러면은 형의 나이가 x니까 동생은 세 살 차이 난다고 했으니까 세 살이 적어야겠죠? 엑스 마이너스 삼. 근데 형의 나이의 이제 다섯 배가 이제 동생의 나이의 제곱보다 구만큼 크다라고 했으니까 플러스 구를 해주시면 되죠. 자, 그래서 이렇게 식을 구성했으면은 이거 적어줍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이 식을 풀면 되죠. 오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구니까, 자, 오른쪽을 정리를 해주시면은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 플러스 구. 자, 정리해주시면은 영은 x제곱 마이너스 십일 엑스 플러스 십팔이 되는 거고, 자, 이제 인수분해가 되겠죠? 이랑 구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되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구는 영이 된다. 따라서 x는 이 또는 구이고, 엑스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일 또는 이제 육인데, 어, x는 나이를 뜻함으로 x는 구가 돼야 된다. 뭐 이렇게 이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여기 이제 동생의 나이가 마이너스 일이 될 수 없으므로, 이게 x는 나이를 뜻함으로라기보다도 동생의 나이가 마이너스 일이 될 수 없으므로, 동생의 나이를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됐잖아요. 근데 마이너스 일이 될 수 없으므로 x는 구가 돼야 된다. 따라서 이제 형의 나이는 아홉 살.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은 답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이러한 이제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근거를 작성을 해주셔야 완벽한 서술형 답지가 될 것입니다. 그 다음, 이 문제는 이제 그 뭐냐, 대단원 아마 끝나고 나오는 이제 수학 창의력 그, 그 부분일 겁니다. 어느 숲속에서 원숭이 무리가 이리저리 뛰놀고 있다. 이 무리의 원숭이 숲은 숲 전체 원숭이의 수의 팔분의 일의 제곱이다. 전체 원숭이 수에서 이 무리의 원숭이의 수를 제외한 나머지 열두 마리는 근처 언덕에서 서로 소리를 지르고 있다. 이 숲에 있는 전체 원숭이는 몇 마리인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 번호 몇 번? 문제 삼 번. 그 다음에 이제 구하고자 하는 것은 전체 원숭이. 전체 원숭이를 x라 두자. 전체 원숭이의 수죠. 전체 원숭이의 수를 x라 두자. 자, 두 번째 이제 식을 구성해야겠죠. 자, 전체 원숭이, 전체 원숭이의 팔분의 일의 제곱이래. 어. 자, 원숭이의 수부, 원, 어, 이 무리의 원숭이의 수는 이리저리 뛰며 놀고 있는 무리의 원숭이의 수는 숲 전체 원숭이 수의 팔분의 일의 제곱이다. 그래서 이제 팔분의 일의 어, 제곱이다. 그리고 이제 전체 원숭이 수에서, 전체 원숭이 수에서 이 무리의 원숭이의 수를 제외한, 그러니까 이제 팔분의 일의 x에다가 이제 제곱한 얘네가 이제 나머지가 어, 열두, 열두 마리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 놈만 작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이제 문제를 풀이를 해야겠죠. 그럼 이제 제곱을 하고 x 마이너스 팔분의 일의 x제곱은 십이. 자, 제곱해 주시면은 x는 육십사분의 일의 x제곱은 십이. 자, 그럼 양쪽에 이제 육십사를 곱해줍시다. 그러면은 육십사 곱하고 오른쪽으로 이동할게요. 그럼 영은 x제곱 마이너스 육십사 엑스 더하기 십이 곱하기 육십사. 자, 이렇게 이제 됩니다. 자, 그럼 또 얘를 인수분해를 해주셔야겠죠? 어, 십이 곱하기 육십사 어떻게 분배해야지 이제 육십사가 되냐라고 하면은, 어, 이게 십이 곱하기 육십사니까 잠시만요. 십이 곱하기 육십사인데 이제 더하기니까 더한, 더하기인데 이제 마이너스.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나눠야겠죠? 음, 육십사로 나누면 안 되니까 삼 곱하기 사 곱하기 팔 곱하기 팔. 어. 그러면은 팔분의 일의 제곱이다. 삼십이, 오십육이네. 이렇게 되면은 십이, 육십사.
이육팔팔, 사십팔, 십육, 십육 하면은 어, 이렇게 되네. 자, 십이 곱하기 육십사는 이제 십이가 이 곱하기 육이고 육십사가 팔십팔이니까 아, 이 곱하기 팔하고 육 곱하기 팔. 그러니까 얘가 이제 마이너스 십육이고 요는 이제 마이너스 사십팔이죠. 이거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육십사가 되니까 따라서 x는 십육 또는 사십팔이 될 겁니다. 이거 한 번 더 적어주면은 x 마이너스 십육, x 마이너스 사십팔은 이제 영이 되니까 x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육이 영이 되거나 사십팔이 이제 영이 돼야 된다. 영이 돼야 된다. 따라서 이제 x는 십육 또는 사십팔이어야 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어, 팔분의 일의 x라고 했을 때, <clears throat> 어, 제곱이라고 했을 때, 자, 십육 같은 경우를 대입하면은 어, 되죠. 사십팔도 되니까 이제 육, 삼십육 되니까 아, 이 원숭이의 무리의 수는 둘 다 되겠네요. 어. 전체 원숭이의 수는 열여섯 마리 또는 사십팔 마리다. 딱 걸리는 게 없죠 지금? 음, 둘 다 자연수고 대입했을 때 팔분의 일의 x제곱이 어, 전체 원숭이의 수의 팔분의 일의 x제곱, 이 원숭이의 무리의 수니까 요것도 이제 자연수가 돼야 되는데 십육 넣으면은 십육 넣으면은 이니까 이의 제곱 사, 사십팔 넣으면은 팔분의 일에 사십팔이니까 이제 육 나와가지고 삼십육. 뭐 이제 다 상관이 없으니까 이제 십육 마리 또는 사십팔 마리, 어, 두 개 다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인수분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제 사 번. 자, 어떤 수를, 어떤 자연수를 제곱해야 할 것을 잘못하여 두 배라 했더니 제곱한 것보다 십오만큼 작았다고 할 때 어떤 자연수를 구하시오. 자, 이제 문제 사 번입니다. 문제 사 번. 그리고 이제 구하고자 하는 것은 어떤 자연수? 어떤 자연수를 x라고 하자. 어떤 자연수는 x 뭐 이렇게 이제 두고, 이 번. 자, 어떤 자연수 x라고 뒀으니까 제곱해야 할 것을 잘못해서 두 배를 했대. 그러면 어떤 x를 두 배를 했더니 제곱했을 때보다 십오만큼 이엑스가 작았다고 했죠. 그러니까 x제곱에서 십오를 빼면은 같아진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어, 이거는 아까 원숭이보다 좀 더 간단하죠?
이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십오. 자, 오른쪽으로 다 옮겨주면은 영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십오. 그럼 얘는 이제 마이너스 오랑 플러스 삼이랑 인수분해가 되니까 x 마이너스 오 곱하기 x 플러스 삼은 영이다. 따라서 x는 오 또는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바로 적어주셔도 돼요. 자, 이때 x는 자연수이므로 x는 오 해가지고 여기 사 번에다가 어떤 자연수는 어떤 자연수는 오이다. 자, 이렇게 이제 작성을 해주시면 끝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쪽수 페이지대로 이제 일, 이, 삼, 사를 하다 보니까 사 번이 오히려 삼 번보다 훨씬 쉽네요. 네 번째 이제 푸는 거다 보니까 간단간단하게 아, 나타낸 것도 그렇고. 자, 이렇게 이제 수행평가에 나오는 문제 일, 이, 삼, 사 번을 다 풀었습니다. 이 중에서 숫자가 바뀐 대로 해가지고 여러분이 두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이 문제에서 이제 어떻게 식을 구성해야 되는가, 그리고 어떻게 풀어지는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풀이 과정을 쓰라고 했으니까 어, 근의 공식을 어, 이용은 해도 상관없습니다만 어쨌든 여기까지는 당연히 나타내야겠죠. 지금 음. 식 구성하고 그 다음에 한쪽으로 다 옮긴 다음에 근의 공식을 써도 어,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근의 공식 쓸 바에야 그냥 인수분해 되면은 인수분해 해주시는 게 훨씬 더 편하긴 합니다. 자, 그러면은 어, 수행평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